덥다, 덥다, 미치게 덥다. 뜨거운 바람만 나오고 에어컨은 전기요금 비싸고, 그래서 나왔습니다. 에어컨과 선풍기의 장점을 하나로 초강력 냉풍 회오리 바람이 몰아친다. 업그레이드 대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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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풍기 허리케인. 뜨거운 공기를 빨아들여 차가운 폭포수 냉각으로 시원한 바람이 팍팍팍. 에어컨 방식의 blower 타입, 에어컨처럼 강력한 바람. 워터 에어 필터가 먼지 흡착, 공기까지 걸러주고 UV 램프 설계로 이중으로 깨끗한 바람. 이동 휠로 이방 저방 손쉽게 이동 오케이. 전기요금은 선풍기 하나 정도의 초저렴. 이젠 시원함은 에어컨처럼, 유지비는 선풍기처럼. 대웅 냉풍기 허리케인 초대형 사이즈. 비교도 하지 마십시오. 업그레이드 신제품인데도 초폭단가 99,000원, 한 달 33,000원에 에어컨처럼 시원한 이동형 에어컨 타입. 믿을 수 있는 대웅이니까 AS도 아무 걱정 없이 오케이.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
대웅! 대웅에서 선보이는 업그레이드 신제품. 선풍기처럼 저렴한 유지비에 바람은 에어컨처럼 세게, 에어컨 방식의 blower 타입으로 냉기가 강력한데도 전기요금은 비교도 안 되게 적게, 겨우 70W. 정말 좋겠죠? 거기다 업그레이드된 워터 에어 필터와 UV 램프까지 이중으로 걸러줘 더욱 깨끗한 공기. 이젠 대웅 브랜드를 보고 믿고 선택하세요.
찜통더위 열대야 참지 말고 켜십시오. 아이스팩에 찬물을 끌어올려 뜨거운 공기를 빨아들여 강력 수중 펌프로 폭포수처럼 힘차게 냉각판을 타고 흐르며 차가운 공기만 팍팍팍 먼지를 흡착해 물로 씻어주는 에어필터가 공기까지 걸러주고 UV 램프를 장착해 내부 필터를 UV 빛으로 강하게, 공기까지 이중으로 더 개운하게, 공간 곳곳 차갑게 쏘아주니까 시원함이 가득. 여름마다 냉방 전쟁, 전기요금 폭탄 걱정 마세요. 백열등 하나 정도의 저전력, 하루 종일 시원하게 틀고 여름 내내 건강하게.
대웅이니까 믿을 수 있어서 구매했어요. 얼마나 시원한지 밤새도록 틀어놔도 전기요금 걱정 없으니까 더 좋아요.
실외기가 필요 없고 설치비 걱정도 없는 이방저방 이동이 쉬운 참 착한 냉풍기. 잠잘 때도 안방에도 거실에서도 더위 많이 타시는 시골 부모님께도, 에어컨 냉기가 잘 안 가는 식당 구석, 옷가게, 미용실 등 소점포에서도 대웅 냉풍기로 여름 내내 시원하게.
에어컨 켰다 껐다 반복하면서 전기요금 스트레스 받던 일 잊어버리세요. 아이스팩으로 차갑게 만든 물을 아래서부터 끌어올려서 폭포수처럼 쏟아내리면서 차가운 냉기를 뿜어내주니까 시원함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올해부턴 대웅 냉풍기 허리케인으로 폭염 열대야 걱정 잊으세요.
대웅 냉풍기 허리케인. 첫째, 뼛속까지 시릴 만큼 시원하게 아이스팩에 찬물을 끌어올려 뜨거운 공기를 빨아들여 강력 수중 펌프로 폭포수처럼 힘차게 냉각판을 타고 흐르며 차가운 공기만 팍팍팍.
제가 더위를 엄청 타는데 에어컨은 전기요금 때문에 켰다 껐다 맨날 망설였거든요. 이젠 대웅 냉풍기가 있어서 여름 내내 아무 걱정이 없어요.
둘째, 공기를 워터 필터로 한 번, UV 램프로 한 번 더. 먼지를 흡착해 물로 씻어주는 에어필터가 공기까지 걸러주고 UV 램프를 장착해 내부 필터를 UV 빛으로 강하게, 공기까지 이중으로 더 개운하게.
밤마다 열대야 때문에 더워서 힘들었는데 유지비는 선풍기랑 비슷하면서도 차가우면 에어컨처럼 시원하고 공기까지 깨끗하게 걸러주니까 너무 좋아요.
셋째, 이동형 에어컨 타입. 이동 휠로 이방 저방 손쉽게 이동 오케이. 에어컨 냉기가 잘 안 가는 식당 구석, 옷가게, 미용실 등 소점포에서도 대웅 냉풍기로 여름 내내 시원하게. 넷째, 저전력. 마음껏 틀고 여름을 시원하게. 백열등 하나 정도의 저전력. 하루 종일 시원하게 틀고 여름 내내 건강하게.
냉풍기 품질과 AS를 생각한다면 꼭 브랜드를 보고 구입하세요. 차원이 다른 시원함과 저렴한 유지비, 공기까지 걸러주는 기능, 이 모두를 갖춘 업그레이드 대웅 냉풍기 허리케인. 대웅이니까 믿고 구입하세요.
이젠 시원함은 에어컨처럼, 유지비는 선풍기처럼. 대웅 냉풍기 허리케인 초대형 사이즈. 비교도 하지 마십시오. 업그레이드 신제품인데도 초폭단가 99,000원, 한 달 33,000원에 에어컨처럼 시원한 이동형 에어컨 타입. 믿을 수 있는 대웅이니까 AS도 아무 걱정 없이 오케이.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